오늘은 민음북클럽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링인데 저는 이제 다른 색깔을 원했지만 이 모습의 키링이 되었네요. 핑크색을 <laughs> 갖고 싶었지만 이건 랜덤이라서 선택권이 없었고요. 하지만 아주 귀엽군요. 핸드폰에 이렇게 읽히면 엔에프씨 팝업 창이 화면에 뜬대요. 지원하는 스마트폰인지 확인해주세요. 저는 지금 이 영상을 핸드폰으로 찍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민음 북클럽을 지금 한 이 년 만에 하는 거거든요. 이번에도 할까 말까 굉장히 많이 망설였어요. 왜냐면 뒤에 세계문학 전집이 이렇게 보이는데 저 책들이 사실 따로따로 산 것도 있지만 제가 이 민음 북클럽을 하는 동안 선택 도서를 골라서 사게 된 것들이 많거든요. 이 책들도 그렇죠. 이것도 다 민음사의 세계 시인선이랑 민음의 시 시리즈거든요. 그래서 이 책들을 읽은 것도 있지만 안 읽은 책들이 더 많아요. 우선 책을 먼저 읽고 그러고 나서 멤버십을 가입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했는데 제가 민음사티비 애청자로서 도저히 그냥 <laughs> 넘어갈 수가 없겠는 거예요. 그분들과 내적 친밀감이 너무 이제 혼자 형성된 나머지 질러버렸다. 오픈 날에도 계속 고민을 했어요. 가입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랬기 때문에 멤버십 주문하고 나서 거의 한 달 만에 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거 노트 안에 스티커가 이렇게 있네요. 내지는 이렇게 모으는 종이 같은 느낌. 그냥 노트. 어? 친구 너무 귀엽다. 이 강아지. 저희 집 강아지랑 너무 비슷해. 너무 귀여운데? 이게 아까 그 키링에 그려져 있는 일러스트랑 똑같네요. 너무 귀엽다. 아, 키링과 같은 일러스트와 갸륵한 얼굴을 가진 귀여운 강아지를 붙였습니다. 나중에 좀 여유를 갖고 꾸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잡동사니. 아, 선집, 선집입니다. 잡동사니 수록된 글을 하루에 한 편씩 계획적으로 꾸준하게 읽어보세요.
잡동사니에 준비된 네 개의 주제, 사랑, 우정, 환상, 고전 중에 끌리는 주제를 골라서 읽어보세요.
참 선집 같은 거네요. 근데 이제 스프링노트처럼 만든? 그래서 이 친구가 고전.
클래식, 판타지, 환상, 우정, 판타지,
러브가 너무 귀엽죠? 다음은 선택 도서는 이렇게 세 권을 먼저 고를 수가 있었고요. 세 권, 보이지 않는 소녀와 바스 여장부의 이야기, 착한 애나 이렇게 골랐습니다. 공통적으로 여성 이야기를 골랐어요. 메리 셸리는 프랑켄슈타인으로 너무 유명한 작가, 이 작가님의 다른 소설은 사실 아예 모르거든요. 제목조차 들어본 적이 없고 무지했어서 궁금해서 읽어보고 싶다는 생각에 일어나려고 골랐고, 거트루드 스타인도 굉장히 유명한 여성주의 작가예요. 미국 작가고, 근데 역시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어서 궁금해서 읽어보려고 골랐고요. 바스 여장부의 이야기. 이것은 이 작가 이름도 처음 들어봐요. 제프리 초서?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 바스에 영국 여행할 때 가봤어요. 바스의 여장부. 궁금하다. 그리고 세 권의 선택 도서를 더 고를 수 있어요. 이렇게 세 권. 첫 번째 책은 개를 키웠다. 그리고 고양이도. 카렐차페크의 산문집입니다. 알유알이라는 이제 거의 초창기 에스에프 희곡 때문에 이제 로봇이라는 말이 널리 쓰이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카렐 차페크의 책을 너무 재밌게 읽었어요. 그때 서울국제도서전에서 구매를 하고 그분이 반려인이었더라고요. <laughs> 반려인한테 저 혼자 유대감을 느끼는 편이거든요. 두 번째는 우리가 길이라 부르는 망설임입니다. 프란츠 카프카의 시 전집이에요. 사실 카프카가 시를 썼다는 걸 이 책 소개를 읽기 전까지는 몰랐어요. 그리고 여기 드로잉이 그려져 있는 것이 아주 귀엽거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백의 미가 있는 드로잉. 이 디자인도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그리고 체코 여행 갔을 때 카프카 박물관을 갔었었어요. 갔다 오고 나서 카프카라는 작가의 개인적인 삶과 작품 세계에 더 관심을 갖게 됐었거든요. 이 선택 도서를 고르려고 하니까 또 이 책이 더 눈에 띄기도 하더라고요. 이제 한국 소설입니다. 오늘의 젊은 작가 시리즈의 나의 천사, 이희주 작가의 장편 소설이라고 하네요. 처음 읽어보는 작가의 소설인데 이 소설은 제가 이거 민음북클럽 가입하려고 홈페이지도 보고 뭐 유튜브도 보면서 설명도 듣고 출판사가 그리고 좀 밀고 있는 책 이런 게 보이잖아요. 이 소설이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민음사티비 그 책 쌓는 콘텐츠 그거를 봤어요. 이 책을 책탑 가장 맨 위에 올려놓으시더라고요. 기대작 너무 읽고 싶다. 어, 오늘의 젊은 작가 시리즈는 가장 유명한 책으로는 보건교사 안은영, 정세랑 작가 책이랑 장강명 작가의 한국이 싫어서, 아, 조남주 작가의 팔이 년생 김지영 이런 책이 수록되어 있는 핫한 시리즈입니다.
그래서 총 여섯 권의 선택 도서와 해설자분들의 얼과 영혼이 담긴 선집, 귀여운 노트 키링, 이렇게 이제 오만 원대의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멤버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책을 빨리 읽어야겠네요. 그러면 이제 다음에도 무슨 책을 읽고 있는지 공유하는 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